서스 304 두 개. 전장이 한 154 되고, 이게 내경이 이렇게 보면 도면을 보면 깊지가 않은데 실제로 깎아보니까 깊더라고. 서스 304여가지고 칩이 안 끊어져. 이게 내가 판단을 잘못 내렸어. 이게 내경에 그래도 공차가 있어가지고 원래 난 이 정도만 물고 뒤에를 뻥 딸라 그랬어. 허공을 칩 빠져나가라고. 근데 일부러 여기를 한 여기까지 감싸버렸거든. 야를 안으로 더 넣어가지고 여기까지 감싸버렸단 말이다. 그래갖고 아, 내경 그러면 안 떨고 면도 깔끔하게 나오고 치수도 잘 나오겠지 했는데, 안에서 일단은 공정 어떻게 했냐면 전장 맞추면서 32파이 T드릴로만 뻥뻥 뚫었어. 이 자리 있지. 업체에다가 미리 전해갖고 0.3, 0.4 정도 커져요 하고 그냥 드릴만 뚫고 만다 그랬거든. 이거 안 중요한 자리야 보통 이런 거. 부싱 가운데는 허공이거든. 그래서 전화해가지고, 그래서 보링바가 조금이라도 들어갈 수 있게 공간을 확보해 준 거지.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라 일단 1차에서 전장 맞추면서 T드릴 3위로 뚫고 반판 3D짜리 그리고 내경을 긁는데 뒤에다 스토퍼를 이렇게 댔거든. 이게 보링바로 긁는데 봐봐, 한 이 정도 공간 있잖아. 32 될 줄 알았지. 근데 안 되더라고. 끝에 가서 칩이 안 끊어지고 이렇게 길다랗게 나오니까 이 턱걸이에 걸리면서 끝에서 때리더라고. 보링바 들어가면서 으드드 긁어먹는 소리? 그러면은 뭐가 문제냐면 이 단에서 황삭이라도 살지언정 과절삭이 일어나거든. 칩이 껴버리니까 가운데 사이에 이렇게 길게 나온단 말이야. 안 끊어져. PD 0.35까지 줘봤는데 안 끊어져. 회전도 낮춰보고.
해가지고 보링바 작은 거 해가지고 여기 이제 32부터 깨작깨작 한번 이렇게 긁은 다음에 싱글볼로 스탑한 다음에 안에 칩 한번 빼주고, 한번 긁고 안에 칩 한번 빼주고, 안에 칩 한번 빼주고, 그렇게 한 다음에 혹시 뜯어먹을 거 생각해가지고 0.2 정도 정삭 또 0.2 정도 내리고, 이게 여유량이 0.2였지? 0.2 내리고 정삭 0.2 내리고 황삭 0.2 내리고 정삭에다가 100분의 5 정도 해갖고 단면 여유 주고, 일단은 한 0.2 정도 주고 양쪽으로 해가지고 전부 다 일단은 단면이랑 내경 황삭 여유랑 다 주고 일단 제품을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뺐어. 나 맨 마지막에 이제 앞에 돌렸던 거 프로그램이 이제 공차 맞춰가지고 그대로 그냥 한 바퀴만 돌린 거지. 이게 포인트는 내 거 지금 서스팁이 <clears throat> 칩 브레이크가 없는 놈이야. 팁을 잘못 샀어. 씨. 칩 브레이크가 있고 없고 차이가 뭐가 좋냐면, 칩 브레이크가 있으면은 칩은 잘 끊어지되 야가 내구성이 약해가지고 칩이 수명이 많이 안 나온단 말이야. 근데 반대로 <clears throat> 칩 브레이크가 좀 없는 놈은 칩은 좀 안 끊어지는 대신에 팁이 좀 오래 가겠지. 뭐 대충 그런 차이가 있지. 그리고 CNMG 홀더보다는 DCMT 이런 거 작업할 때는 DCMT가 끝에 가갖고 칩이 말리더라도 면이 나와, 조도가. 어쨌든 제품은 잘 나왔어. 애 먹었지. 뭐든지 공구가 중요하고 팁 선정이 중요한 것 같아. 납품 가기 전에 한번 찍고, 요새 풀리랑 롤러 같은 거를 너무 안 해가지고 그런 제품도 들어오면 좋은데. <clears throat>